자, 여러분 제가 좀 아까 일 차 정리를 좀 해드렸는데 놀랍게도 저는 제가 이렇게 영향력이 있는지 <laughs> 몰랐는데 저의 몇 마디 발언이 바로 인방계를 실시간으로 중계가 되고 또 다른 마녀사냥이 시작이 돼서요. 또 다른 마녀사냥이 시작이 돼서 제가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첫 번째로 제가 지금 우려가 되는 게 뭐냐면 이 글입니다. 네. 제 동생이 분명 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걸 들은 건 사실이고 저는 그 비제이가 누군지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요. 정말 죄송스럽지만 여러분이 지금 계속 언급하고 있는 그 비제이가 어, 아, 그 여러분이 너무 많은 분들을 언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주로 언급하고 있는 그 비제이가 아닙니다. 네. 왜냐하면 어, 그냥 대놓고 얘기할게요. 제 욕을 한 건, 그러니까 제 흉을 본 건 지여닝 님이 아닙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저는 지여닝 님이 굉장히 사석에서 보신 분들은 혹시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여닝 님 굉장히 그 예의 바르거든요. 어, 제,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제가 또 언니라 그럴 수도 있겠지만, 네, 지여닝 님 아닙니다. 계속 지금 제 방에 와서 주로 물어보시는 게 혹시 지여닝 님이 이하나님 뒷담화 깐 그 사람인가요? 그러면서 계속 그 제 동생 앉아있는 자리를 두고 막 이게 뒤다 아니다 이렇게 논란이 일어나서 저는 이런 마녀사냥이 너무 싫어서 어, 이런 마녀사냥이 너무 싫은데, 네, 제가 그래서 한 사람한테 계속 이야기를 하니까 그 한 사람은 제가 대놓고 얘기할게요. 지연이님한테 너무 미안한데요. 어, 이번은 좀 타 비제이지만 이름 언급할게요. 지연이님 아닙니다. 네, 제가, 어, 어, 선택장애라는 단어를 말했을 때, 뭐야, 장애인 발언을 해? 막 이러면서 비아냥거렸던 비제이는, 네, 지연이이 아닙니다. 네. 어, 되게 많은 이야기들이 막 올라오고 있는데, 근데 여러분 항상 하는 얘기지만, 항상 제가 드리는 말씀이지만, 둘만 모여도 남 얘기하고 셋만 모여도 남 얘기해요. 저는 이게 그렇게, 저는 그렇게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네. 저는, 저는 신경 쓰지 않아요. 어, 그냥 동생한테도 그랬어요. 어, 원래 그래? <laughs> 원래 그래. 이게, 어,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 어, 지금 계속해서 제 방 채팅창을 도배하는 또 다른 분 계세요. 네. 어, 계속해서 도배하시는 분 답변을 하도 저, 대답을 안 하고 싶은데 해드릴게요. 자, 일단 오늘 아프리카 적폐, 아프리카 적폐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시는데, 죄송하지만 적폐가 뭐냐면, 적폐가 뭔지 알고 지금 그 단어를 계속 쓰시는 건가요? 어, 적폐는요, 굉장히 오랫동안 쌓인, 어, 관행이나 비리 같은 그런 게 적폐거든요. 그런데 골든벨 올해가 이 회차입니다. 작년에 한 번 하고 이 회차예요. 오랫동안 쌓인 비리가 있을 수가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어, 그 다음에 채팅창에서 존목질이 적폐라는 거 아닌가요? 하는데 정말 죄송한데 저는 아직 제가 아프리카가 칠백 일밖에 안 돼서 여러분이 생각하시, 말씀하시는, 어, 존목질이 뭔지 정확히 파악을 못하겠는데, 여러분 한 학교에, 한 학교에 한 반에 오십 명이 있으면 오십 명이 두루두루 친하십니까? 저는 제가 학교 생활할 때 다섯 명이 몰려다니고 세 명이 몰려다니고 일곱 명이 몰려다니고 이게 굉장히 일상적인 생활이었거든요. 다만 일곱 명이 일진을 구성해서 나머지 사람을 때리면 문제가 됩니다. 근데 일곱 명이 친하고 다섯 명이 친하고 세 명이 친하고는 저는 그걸 굳이 존목질이라는 단어를 쓸 만큼 그렇게, 어, 나쁘다는 생각은 죄송하지만 안 듭니다. 네, 그래서 저는, 어, 존목질이 적폐죠라는 이야기는 좀 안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어, 다만 이건 있어요. 지금 채팅창으로도 뮤직님께서 말씀하고 계시지만 너무 친한 사람끼리만 계속 방송을 하면 말하자면 그게 패턴화가 되고 고인물이 되고 기성 세력이 돼서 음, 신입들이 부각을, 두각을 드러내는데 좀 힘든 벽이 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친한 사람들이 친한 것 자체가 저는 잘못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어, 적폐라는 단어가 나올 만큼, 어, 그런 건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냥 쉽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냥 반에 오십 명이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모임 만들어서 서로 친하지 오십 명이 다 서로 두루두루 친한 반은 저는 한 번도 못 봤습니다. 네. 그게 각성님 칭찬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 계속해서 저한테 뒷담화 들으셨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고 지금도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저는 현장에서 그리고 뒤풀이 자리에서 그 오늘 상처를 받으셨다는 여성분과 관련된 이야기는 단 한마디도 못 들었습니다. 한마디도 못 들었어요. 네. 한마디도 못 들었습니다. 그리고 우승자 흥삼님에게서 조작한 건 어떻게 생각하시네요 하시는데요. 최후의 결승 문제가 따로 있다는 건 어, 여러분 오프닝 기억나십니까? 오늘 오프닝 저는 기억이 납니다. 왜 기억이 나냐면 어, 철구 최군님과 달리 저는 대본이 딱 두 장밖에 없었어요. 음, 손에 들고 읽는 대본이 뭐였냐면 첫 마디는 오늘 문제를 내드릴 이하나입니다가 첫 마디 대본이었고요. 딱 두 마디였거든요. 대본에 써있는 저의 대사는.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마지막 결승 문제가 특별한 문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가 결, 그 두 개였어요. 제가 했던 이야기가 딱 두 개예요. 자, 근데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계속 고민하는 게 그거죠. 결승이 있었어요? 네. 제가 시작하기 십 분 전에 그 이야기를 전해들었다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십 분 전에 대본이 바뀌었고 결승 문제가 특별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라는 언급을 가장 처음 시작할 때 했습니다. 네. 아, 이 와중에 채팅창에서 염보성님 실물은 정말 하석진인가요? 염보성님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귀엽게 생겼다고 생각해요. 어, 특히 저는 염보성님 입꼬리가 어, 되게 이렇게 여기 이렇게 약간 꼬집어주고 싶은 얼굴 알아요? 이렇게 이렇게 귀엽게 생긴 얼굴? 네, 염보성님은 그렇게 생겼다고 생각합니다. 네, 갑자기 염보성님 <laughs> 이야기가 왜 나오니? 네, 그래서 아무튼 어, 결승 문제가 있다라는 이야기는 방송 시작과 동시에 제가 특별한 결승 문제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승 문제가 있다는 건 갑자기 급조된 게 아닙니다. 네, 갈증 나실 것 같아요. 결승 문제가 있다는 건 방송 시작하자마자 했어요. 네. 자, 그 다음, 어, 맨 마지막 문제는 어려웠어요. 어려웠다는 건 인정합니다. 자, 그리고 <laughs> 소세지. 그놈의 소세지. 제가 이 소세지는 지금 계속해서, 어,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말이 나와서 똑같은 이야기를 한 번 더 하게 돼서 영상 보시는 분들, 어, 조금 지겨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어, 계속된 질문이라 할 수 없이, 네, 말씀을 드립니다. 네, 소세지 얘기는 제 입에서 나온 이야기가 제일 처음은 아니고 제일 처음에 누구 입에서 나온 이야기냐? 지연이님과 가을이님이 둘이 같이 앉아 계셨어요. 겨울님, 가을님, 가을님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둘이 카메라를 받았어. 그래서 지연이님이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데 옆에서 가을님이 소세지! 소세지! 이런 거예요. 어, 이해되시죠? 근데 그때 가을님한테 어, 마이크가 가까이 대져 있지 않았어요. 여러분, 출연자가 말을 할 때 그 말이 멀리서 작게 들리면 원래 보통은 진행자가 그 이야기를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왜? 얘가 무슨 얘기하는지는 궁금한데 마이크가 너무 가까이 대져 있진 않았거든. 네, 그래서 아, 소세지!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거예요. 네. 채팅창에서 설탕님, 오늘 방송 잘 봤어요. 고맙습니다. 아, 이설님 방에서 오셨죠? 저 이설님은 진짜 볼 때마다 놀라는 게 하나 있습니다. 이설님, 그러니까 지영이님 옆에 앉아있을 때 그때 소세지 얘기가 나온 거야. 그래서 제가 아, 소세지 좋은 단어 고맙습니다. 이건 애드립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보자마자 아, 지여닝 소세지 이렇게 나온 얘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현장에서 지여닝님, 가을이님, 저 그리고 모든 사람들 그냥 웃고 잘, 잘 넘어갔어요. 그냥 드립이었어요. 아, 그 이설님은 뒤풀이 오늘 오셨었거든요. 이설님 볼 때마다 되게 느끼는 게 어떻게 보면 아프리카의 진짜 대선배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요, 신입 비제이건 아는 사람이건 모르는 사람이건 진짜 친절하게 인사합니다. 그리고 솔직히 저 이제까지 이설님이 한 세 번인가 밖에 서로 못 봤던 걸로 기억하, 네 번 봤나? 작년 비제이 골든벨부터 시작해서. 근데 어, 언니! 하고 와서 인사해요. 언니! 네. 아, 이설님 되게 놀랬어요. 굉장히 겸손하고 사람들한테 먼저 막 다가가려고 하는 게 보여서 어, 이설님은 솔직히 깜짝 놀랐습니다. 어, 볼 때마다 놀래요. 아, 저래야겠구나. 아, 진짜. 제가 그래서 사실은 이설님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조금 뜨끔 찔렸던 게 오늘 제가 오늘 소화해야 될 문제 분량이 좀 많았어요. 이 문제를 다 읽어야 되는데 방송 시작하기 한 사십 분 전에 문제를 전달을 받았어요. 그래서 모든 출연진에게 한 명 한 명 인사를 못했어요. 저는. 저는 그랬어요. 그래서 어, 아까 어떤 한 분이 마음을 다쳐서 오늘 뭐 방송을 접는다, 뭐 뒷이야기를 들었고 굉장히 마음의 상처를 받았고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제가 거기에서 완전히 남 얘기 같지 않게 느끼는 건 그냥 하나입니다. 그분한테 내가 나도 말을 못 걸었어요. 나도 말을 못 걸었어. 어, 뭐 혼자 외롭게 온 사람이 있으면 더 챙겨서 말을 걸어야 되는데 저도 못 걸었어요. 그래서 그게 제가 미안한 거지. 음. 아, 채팅창에서 그그의 각성님 감사합니다. 네, 어, 채팅창에서 가자님, 비제이 세계에서 상하관계 따지는 거 너무 싫어요. 어, 근데 오늘 온 파트너 비제이들은 그런 거 없었습니다. 어, 정말 이건 맹세합니다. 정말 어, 아, 저래서 파트너 비제이구나라는 생각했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네, 어, 또 올라오는 질문이 이제, 아, 흥삼님 얼굴 굳어진 거 알고 계시나요? 네, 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끝나고 나서 흥삼님과 따로 인사도 나눴습니다. 왜냐하면 전에 간담회에서도 서로 인사를 나눴었고, 어, 제가 김원이랑 친한데 김원이랑 같은 테이블에 앉아 있어서 또 인사 나누고 말도 좀 해보고 해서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는 누가 이기든 상관이 없습니다. 누가 우승하든 상관이 없어요. 운영자나 엠씨나 상관이 없는데 흥삼님과 박태환님 중에 누굴 더 친하냐라고 물어보면 둘 다 안 친하지만 오히려 저는 흥삼님이요. 오히려. 왜냐면 말을 한마디라도 더 해봤어요. 네, 그리고 어, 계속 흥삼님한테 답 바꿀 거냐고 물어보시는데 그거 이야기 나오는데 그 제가 착각했던 게 하나 있습니다. 답을 중간에 루지에서 바꾸신 분이 계신데 저는 그게 흥삼님일 거라고 생각을 했고 최군님도 그게 흥삼님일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저와 최군님은 그게 흥삼님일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건 사실입니다. 근데 보통은 세 명 남고 두 명 남고 그러면 다, 다 바꾸실 겁니까? 안 바꾸실 겁니까? 이런 건 많이 해요. 어, 이런, 이런 애드립은 진행할 때 많이 합니다. 네, 다 바꿀 겁니까? 안 바꿀 겁니까? 근데 거기에 대해서 엠씨들이 흥삼님이 우승하는 게 싫어서 답을 바꾸라고 막 한 거다. 이거는 좀 지나치다고 생각합니다. 음, 지나치다고 생각합니다. 자, 채팅창에서 흥삼이 안쓰럽더라. 저도 흥삼님이 되게 안타깝다는 생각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속상한 건 뭐냐면, 아, 이 등 상금이라도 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근데 이거는, 이거는, 어, 이제 이거는 이제 off the record입니다. 어, 뒤풀이에서 박태환 님도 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흥삼님 좀 속상할 것 같습니다. 흥삼님 팬분들도 되게 속상할 것 같습니다. 흥삼님하고 합방이라도 해서 같이 상금으로 치킨 쿠폰도 나누고 좀 훈훈한 모습으로 팬들의 마음을 좀 풀어드리고 싶습니다 하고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태아님도 어, 홍, 흥삼, 흥삼님이 안타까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 그리고 중간중간에 문제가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 하시는데, 음, 문제에 대한 궁금증 바로 해결해 드릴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문제집이에요. 예를 들어서 어, 수학, 수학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뭐 언어 일, 이, 삼, 사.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문제를 내기 직전에 운영자가 자, 다음 문제 언어 일 번 갑시다. 그러면 제가 여기 종이에서 언어 일 번을 찾아서 언어 일 번을 읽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대본에 문제가 쭉 있고 그 순서대로 문제를 내는 게 아니에요. 어, 끝까지 공정성을 기하기 위해서 많은 문제 중에서 운영자가 랜덤으로 택하는 그 문제를 갖다 부릅니다. 네, 이해되셨죠? 그래서 어, 문제를 선택하는, 어, 그래서 문제를 선택하는데, 어, 시간이 있었던, 걸렸던 거예요. 음. 자, 정말 오늘 밤은 조금 기네요. 음, 오늘 밤은 길고, 어, 참 많은 분들에게, 어, 쉽지 않은 밤인 것 같은데요. 음, 네, 제가 아는 부분들은 다 설명을 해드렸던 거예요. 네, 아는 부분들은 다, 저는 해명을 할 생각은 없습니다. 어, 해명을 할 생각은 없어요. 어, 그냥 저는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이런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 궁금해하시는 분에 대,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아는 바는 이렇습니다. 라고. 네. 어, <laughs> 킹왕짱님, 군대 드립은요. 근데 최군 군대 드립은요. 어, 작년 연말 비제이 대상 보셨습니까? 작년 연말 비제이 대상에서도 최군님이 본인 입으로 군대 드립을 합니다. 원래 그, 어, 드립은 본인도 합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재대결은 원래 있었던 건가요? 결승 문제를 따로 마련한 건 원래 시작하기 전에 정한 게 맞습니다. 그것에 대한 증거로 제가 제시해 드리는 게, 음, 일. 방송을 시작할 때 제가 특별한 결승 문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라는 멘트를 방송 시작하는 초입에 했고요. 그 다음 이. 방송 끝나서 마지막 문제 내기 직전 그 마지막 두 번째 문제에서 이 문제는 결승 문제가 아닙니다. 라는 멘트를 했습니다. 요렇게, 음, 요 두 번, 요렇게 두 멘트로 결승 문제가 따로 있다라는 거, 어, 말씀드렸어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정말, 음, 긴긴 <laughs> 골든벨, 어, 아이고,
이아나 라기님 아나사랑 백 점.
감사합니다. 네.
누나 밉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누나 밉습니다. 예? <laughs>
이아나 광희님 아나사랑 십일 점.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결승 문제가 있었다는 거, 그래서 결승에 올라갈 두 명을 뽑으려고 했다는 거는, 네, 예견돼 있었다는 이야기는 드리고 싶습니다.
누나 고생하셨습니다.
음. 어떻게 맺어야 할까? 되게 영상을 어떻게 맺어야 되지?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하는데, 뒷담 비제이 누구지? 이거 진짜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저는 뒷담을 들은 게 없어요. 네, 그 상처받은 여캠의 뒷담을 들은 게 없습니다. 네, 그리고 현장에서도 누가 상처를 받았다더라 라던가 뒤풀이에서 무슨 일이 있었다더라 이런 식으로 언급된 내용 자체가 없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제가 아는 바에 대한 설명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고맙습니다.